읽어보세요.
Then they decided to have one of the birds carry the sun up to the top of the sky.
그렇지. Sun up to the top of the 어. 영국식, 미국식 발음 왔다 갔다 하네. Top, top, <laughs> top 그러면 약간 영국식이고 top, top은 미국식이야.
이르러 지혜롭고 자유하게
어. Top, top. Then they decided, decide 이렇게 빼고 보면 얘가 원래 아예 decide
알바하고 너는 와서 내 신호를 너는 와서 내 신호를
그렇지, decide.
너는 와서 내 신호를
그러니까 결정하다.
그때 그들은
그때 그 사람들은 결정했어. 결심했어. To 뭐 하기로? Have one of the birds. 새들 중에 하나야. 하나인데 어느 것 중에 하나냐? Of the birds. 새들 중에 하나. 그래서 이 그림이 나온 거야. 어떤 동물들도 저 위에 모든 사람들이 다 볼 해가 그 해가 모든 사람들을 바라볼 수 있을 만큼 그 높은 나무로 올려 보낼 수가 없는 거야. 어, 아까 tallest tree 말했지만 그래서 결정한 거야. 어떻게 결정?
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어, 저희 예수비전성결교회에서 학교를 시작했습니다. 링컨국제학교입니다. 필리핀 쪽에 있는 학교하고 제휴를 맺어서 그 학교에서 보내주는 영상으로 영어로 이제 공부를 하고요. 그것만 가지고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교사들도 채용을 해서 직접 영어를 지도를 해주면서 신앙교육을 시켜가면서 열심히 아이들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학교 아이들은 여섯 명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교회적으로 막대하게 지출이 되어요. 그러면 교사 인건비도 만만치 않고 애들 밥을 매일 제공해야 되잖아요. 역시 만만치도 않고, 또 여기 학교 공간 쓰느라고 여기에 들어가는 비용도 사실 이제 어마어마한 액수가 들어갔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교를 시작하게 된 이유는 간단합니다. 지금의 공교육을 믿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성적인 부분에서 너무나 타락이 되어 있죠. 잘못되고 왜곡된 것을 가르쳐요. 이념적인 면에서도 좌편향적인 교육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신앙교육은 당연히 안 됩니다. 미션 스쿨, 기독교 학교조차도 성경 공부, 기도시간, 예배시간 이런 것들이 다 폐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그런 것들을 할 경우에 종자연을 통해서 제재를 받아요. 그리고 그 뒷배경에 국가인권위원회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어린 아이들이 점점 교회를 떠나는 거예요.
안 되겠다. 애들이 매일 말씀을 읽어야 된다. 매일 예배를 드려야 된다. 그리고 세상적으로 실력도 가져야 된다. 그리고 국제화 시대에 영어도 잘할 수 있도록 키워줘야 된다. 그래서 학교를 시작하게 된 겁니다. 감사하게도 우리 교회 성도들이 다음 세대에서 말로만이 아니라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기도하고 있어요. 또 물질로 후원하고 있어요. 이런 성도들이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링컨 국제학교를 통해서 수많은 인재들이 배출될 것이라는 기대가 큽니다. 어, 제 아내가 영적으로 은사 같은 것들이 많이 있는데 하나님의 음성도 들었어요. 링컨 국제는, 국제학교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이다. 그 얘기 듣는 순간에 저에게도 확신이 생기더라고요. 맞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이다. 이 학교를 통해서 대한민국을 살릴, 한국교회를 일깨울, 열방 세계 가운데 뻗어갈 수많은 인재들이 배출될 수 있도록 기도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